이십삼 년도 일 회 고등학교 졸업 검정고시 수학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자, A와 B식이 주어지고 A식과 B식을 더하라고 했어요. 그럼 요걸 한번 써보면 A 더하기 B는 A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자, 어차피 괄호는 앞에 플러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안 써주셔도 돼요. 처음부터 시간 절약을 위해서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식의 덧셈은 절대 모양이 다른 것끼리는 할 수가 없어요. 모양이 다르다. 즉 모양이 같은 거, 이렇게 문자 부분이 이렇게 같은 거 우리가 동류항이라고 해요. 자, 그냥 어려우면 문자 부분이 똑같은 거 얘네들끼리만 계산한다. 그러면 얘는 x제곱 x제곱이니까 x제곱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일이 숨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x 부호까지 같이 가져와서 얘네를 계산해 줘야 된다는 생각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x제곱, 즉 x제곱을 과일이라고 생각하면 배가 한 개 있고 배가 두 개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 더하기 두 개에다가 똑같은 동류항 플러스 x 앞에 계수라고 하죠. 이 엑스 앞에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예요. 이게 마이너스 일 하고 공통 문자 써주시면 얘를 계산하면 일 더하기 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 엑스 이렇게 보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죠. 자, 다시 한번 꼭 기억하는 것은 식의 계산은 같은 식구끼리만 계산한다. 같은 식구끼리는 뭐? 동류항. 동류항은 어떤 걸 동류항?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문자 부분이 같은 거, 같은 항. 절대로 x제곱항이랑 x항은 더할 수가 없어요. 성질이 다른 것들이니까. 자, 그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항등식. 음, <clears throat> 풀었으면 항상 성립하는 등식인데, 자, 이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보고 항상 성립하려면 문자 부분 같은 것들, 즉 동류항끼리 똑같아야 돼요. 자, 여기 그냥 여기서 보겠어요. x제곱, x제곱 똑같아. 통과. 그러면 x 앞에 계수가 얘는 플러스 a인데 여기는 플러스 오예요. 얘가 같아야 돼요. 아, a가 오면 되는구나. 이쪽 아, 문자가 없는 것을 우리가 상수항이라고 하죠. 상수항이 플러스 삼인데 이쪽은 플러스 b예요. 즉 b는 삼. 다 나왔네 뭐. a 마이너스 b는 a 우리 구했는데 마이너스, 어 미안. 어, a 오에서 빼기 괄호할 필요도 없죠. 이렇게 해주시면 이 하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해주면 답이 일 번.
아, 어떤 사람들은 그래. 검정고시 이렇게 쉬운 거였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고졸 검정고시는 사실은 고등학교 일 학년의 기초과정 정도만 알면 여러분들이 만점도 받을 수 있는 단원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설명할 때는 빠르게 답을 구할 수 있는 방법으로만 접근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 다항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야. 그냥 이거는 사실 이런 거예요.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남으면 몫이 얼마가 생기고 밑에 나머지가 생기겠죠. 얘가 얼마냐 하고 물어보는 건데, 자, 이렇게 복잡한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남, 나눴을 때 그럼 그냥 식에다가 x를 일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일로 대입하시면 이 엑스제곱, 세제곱이니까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일은 뭐 세제곱해도 다 일이니까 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일, 사. 정말 빠르게 풀 수 있죠. 그러니까 요 과정, 이걸 먼저 설명한 이 개념이 궁금하신 분들은 개념을 찾아서 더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냥 여기서는 빨리 답을 구하는 것이 우리가 목표니까, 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그러면 이 일 차식은 영을 만드는 그 x, 걔를 여기에 각각의 x자리에 대입한다. 이렇게 쉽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얘를 인수분해 했더니 얘가 나왔다 그랬어. 그럼 결국 이건 무슨 뜻이냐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 요식하고 인수분해한 x 마이너스 a 세제곱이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얘를 이쪽으로 만들거나 얘를 이쪽으로 만들어서 같아지는 것으로 문제 풀면 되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굉장히 쉬운 게 여러분들이 혹시 아직 안 외우고 있다면 이거는 외우셔야죠. 고졸검정고시를 하려면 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세제곱 인수분해식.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이거는 개념을 다시 한번 공부하시고 일단은 외우셔야 돼요. 이게 마이너스일 땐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비제 음, 아니요. A, A 갖다 버리면 안 되죠. A 비제곱 여기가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끝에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 공식을 외우면 돼. 이 공식을 적용하는데 다 풀 필요도 없어요. 문제에서 구하는 건 A만 구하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음, 자, 색깔을 좀 달리해보자. 요거를 이 요 식을 얘 적용했을 때 마이너스 요, 요 끝에 오는 게 상수항을 결정하죠. 그러니까 얘를 쭉 전개하면 마지막에 뭐냐, 뭐가 오냐면 마이너스, 이게 무슨 뜻이야?
두 번째 항을 세제곱하라는 뜻이죠. 이게 두 번째 항이잖아요. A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팔하고 같아야 돼. 이것만 풀어주면 돼. 다 전개할 필요도 없어. 자, 그래서 해주면 즉 A 세제곱이 팔이니까 A가 값, 아, 이구나 하고 금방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줄여서 빨리 답을 찾고 검토해보는 시간이 중요하니까 여기서 그냥 빠르게 공부하는 방법, 답 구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켤레복소수. 켤레복소수 어렵지 않다. I 부분 앞에 있는 부호만 반대로 오면 돼요. I 부분 앞에. 즉 A 플러스 비아이는 오 플러스 사 아이의 켤레복소수란 얘기는 오 마이너스 사 아이라는 얘기야. 다 나왔죠. 아, 고민할 필요도 없어. 같은 애들끼리만 같으면 돼. 얘가 얘 자리에 와야 돼. 아, A가 오야 돼요. 그 다음 I항, 항이라고 할게요. 복소수 허수 부분인데 플러스 B하고 마이너스 사가 같아야 되니까 아, B는 마이너스 사. 다 나왔잖아요. 따라서 A 더하기 B는 오 더하기 마이너스 사, 일 하고 나오겠죠. 음, 답을 금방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우리 빨리 접근합시다. 두 수 삼, 사를 근으로 한대. 그 다음에 아주 좋은 조건이 뭐냐면 x제곱의 계수가 일이래요. 사실은 삼, 사를 일 근으로 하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이 차 방정식이. 그런데 삼, 사가 근이 되는 건 이 앞에 어떠한 상수가 곱해져도 돼요. 그런데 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너 고민하지 마. 이 값도 결국에는 일이야. 이거 지워봅시다. 여기 일이야, 일. 일이니까 안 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한 것이 얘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것도 다 얘를 다 전개해서 이렇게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나는 A만 궁금해. 플러스 A만. 그럼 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상수항끼리 곱한 항이 여기에 나오겠죠. 그래서 A는 암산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한번 써주겠어요. 이렇게 오면 십이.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빠르게 구하는 걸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자, 그 다음 요 범위, 요 범위 중요한데, 자, 중요한데 여기서 그 범위 안에만 실선으로 이렇게 그래프까지 그려놨어요. 그럼 여기서 최소값이라는 것은 제일 아래쪽에 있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y의 값을 찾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는 뭐 고민할 것도 없어요. 여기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거든요. 이 점들을 이렇게 y축으로 보냈을 때 값들이 그 함수값이에요. 이 함수값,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는데 최소니까 이 꼭지점 여기에서 결정이 나죠. 제일 아래쪽이 이쪽이잖아요. 더 밑이 없잖아요. 마이너스 이. 만약에 이 문제에서 최대값, 최대값 그럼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최대값은 제일 꼭대기에 있는 y값을 찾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팔 번. 팔 번. 어, 사 차 방정식. 아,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이 주어졌잖아요. 근이 일이다. 아, 너 근의 뜻을 아니? 주어진 미지수의 값을 가르쳐 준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다 일이 들어가요. 그래서 일의 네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일 플러스 이 플러스 a가 영이구나. 암산할 수 있죠? a는 마이너스 삼. 자, 용기 막 생기죠? 어, 이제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근 다 가르쳐 준 거예요. 해가 사다, x는 사. 그럼 여기는 x자리에 사 다 집어넣어도 돼. 그럼 여기 사 집어넣으면 여기서 여러분들 금방 아, y는 이구나. 어? b값 값을 다 구했어요. 그러면 아, y 이. 첫 번째 식에서 엑스 사 나왔고 엑스와이라는 거 곱하기죠? y 몰랐는데 첫 번째 식에서 y 찾았어. 얘가 a가 되는 거예요. a는 팔, a는 팔이고 위에서 구해놓은 b는 이 더해주래. 십이 되겠죠. 그 다음 십 번. 어, 부등식 나와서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 방정식으로 보세요. 자, 해처럼 생각해. 어, x는 마이너스 삼하고 x는 이가 나왔구나. 얼른 수직선을 그리세요. 자, 편의상 기준점 영은 항상 찍어 놓으세요. 왜냐면 그 범위 안에 정수 찾아라 그러면 항상 영을 까먹어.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영을 표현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값을 이렇게 써줘. 뭐 이쯤 있겠죠. 그런 다음에 부등호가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럼 얘는 반항하는 거야. 큰 거보다 난 클 거야. 작은 거보다 난 작을 거야. 이 범위가 해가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그러면 요 경계가 요렇게 돼서 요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초록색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풀어주시면요. 해는 그랬으니까 이거 읽어주시면 돼요. 요거에 어떻게 읽어? 어, 얘는 어떻게 되나 봤더니 x는 기준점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이쪽 작은 쪽이죠. 작거나 원래식의 등호가 있었으니까 등호 해주시고요. 아고 미안. 또는 x는 기준점 써주시고요. 이쪽은 이보다 큰 거죠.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답이 몇 번이 되겠어요? 정답이 사 번. 금방 풀 수 있어요. 선생님보다 더 잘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연습하시면. 자, 그 다음에 내분점. 지금 내분점. 자, 이것도 그냥 빠르게 원리가 궁금하시면 개념을 더 찾아보시는데 지금은 내분점 공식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내분한다 그러면 어, X좌표만 구해라, Y좌표만 구해라 상관없이 좌표가 지금 하나씩 나왔으니까 하나씩만 적용하면 돼요. 내분점은요. M 플러스 N에 아, A와 B 뭐 이렇게 점이 있어야겠죠? 그럼 이렇게 대각선 곱해준다 생각하면 돼요. 엠비 플러스 엔에이 얘가 내분점이 돼요. 그러면 자 봅시다. 내분점이니까 자 여기가 지금 M 대 N 삼, 일이죠? 그럼 삼 더하기 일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대각선 이렇게 곱한 거 삼 곱하기 오 더하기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한 거 일 곱하기 일 그럼 사분의 십육이네요. 사분의 십육 그러면 사. 금방 나오죠? 자, 이왕 나왔으니까 외분점 공식도 한번 기억 안 하고 아직 안 했다는 건 그렇고 못한 친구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M 대 N으로 내분. 뭐 예를 들어서 좌표 A가 하나가 주어지든 B, 어, 순서상으로 주어지든 똑같아요. 원리는 이렇게 나왔다. 이것의 내분점 그렇게 물어보면은 내분점 그럼 더한다. 두 개를 더하고 반드시 이렇게 뒤집어서 곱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분점이 있죠. 외분점도 물어볼 수 있어요. M 대 N으로 외분점, 외분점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빼겠지. 외분점 왠지 왜 그러니까 반항하는 것 같고 빼고 싶잖아. 그쵸? 위에는 똑같은데 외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엔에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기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장 이렇게 해서 풀이 완성했고요. 조금 있다가 뒷장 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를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고 반드시 풀이를 설명을 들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